안녕하세요, 부탁해 홈즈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집 광주시 퇴촌에 위치한 풀옵션 신축 빌라 보여드리겠습니다. 총 여섯 개 동 사십팔 세대가 되어 있고요. 단지가 너무나 정돈이 잘 되어 있어요. 계곡을 끼고 산을 끼고 있기 때문에 전원주택인가 빌라인가 착각할 정도로 단지가 안정화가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거는 지금 일반 쓰리룸 빌라인데요. 삼십 평대 후반에 풀옵션 가전들을 가지고 있고요. 이 세대보다 더 넓은 평수도 있어요. 근데 이 모두 가격들이 동일하게 되어 있어서 분양가 삼억대 후반이 되겠습니다. 현재 제가 보여드릴 거는 테라스 세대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일반층 세대 두 개, 위에 마지막 복층 놓고 고야 세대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해당 현장 단지 모습 보여드리면서 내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외부에 나와 있습니다. 주차는 지상주차로 지금 마련되어 있고요. 퇴촌은 워낙에 대지 면적이 넓다 보니까 굳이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 데가 현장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상주차, 겹주차 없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도로 면적이 육 미터 이상이다 보니까 세대당 두 대까지도 편하게 주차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도보 일 분 거리, 지금 앞에 보이는 게 단지 내 입구인데요. 이쪽으로 나가시면은 도보 일 분만 걸어가시면 광역버스 정류장 양재역 쪽으로 이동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내부 이동해서 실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에 들어왔습니다. 오른편에 신발장 세 칸, 그리고 왼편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일반적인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옆으로 첫 번째 방입니다. 쓰리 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현재 이 방은 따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진 않고 벽면에 개별 난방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집의 향은 남동향이 되겠습니다. 각 세대마다 향이 조금씩 조금씩 다르니까 또 선택도 가능하고요. 구조도 조금씩 다 다릅니다. 공용 욕실인데 파티션으로 샤워공간 분리되어 있는데 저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 밑에 세면대, 그리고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 천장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인 조명, 그리고 매립 조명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인테리어는 쭉 지금까지 보시면은 뭐 엄청 이쁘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평범하게 되어 있지만 집이 넓고 옵션이 잘 되어 있고 구조가 잘 빠졌습니다. 그래서 쭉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벽면에 이렇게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여기는 일 층 세대인데 앞에 건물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한 면적 떨어져 있는 게 한 십몇 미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고요. 또 일 층 싫으신 분들은 위층 선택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주방입니다. 왼편으로 보시면 비스포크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설치되어 있고요. 천장에 삼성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식탁 사 인용 되어 있는데 육 인용 식탁도 배치 가능하겠고요. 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식기세척기 설치되어 있고요. 싱크대 앞에 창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왼편에 장이 하나 더 있어서 수납 좀 더 많이 할 수 있겠고, 앞으로 또 전기 삼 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이제 세탁실인데 굉장히 넓어요. 세탁기 건조기 제일 큰 사이즈도 나란히 배치 가능하겠고요. 왼편으로 또 냉장고나 김치냉장고 배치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편으로는 전기 한 구 싱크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 이어서 볼게요. 네, 이 방에서 이제 테라스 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도 이 방도 넓은 편인데 창호는 지금 엘지 하우시스 창호 설치되어 있습니다. 밖으로 나오시면은 우리 집 데크 테라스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딱 관리하시기 좋은 크기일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고기 그리 두셔가지고 바비큐 파티도 가능하겠고요. 여기 지금 보이시는 건물들이 다 같은 단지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어서 마지막 메인 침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침실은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서 총 세 대 보셨고요. 여기가 제 끝에 방이다 보니까 왼편에 보니 창문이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넓어요. 안쪽까지. 여기 시스템장으로 엄청 크게 준비되어 있는데 일반 전원주택 드레스룸이랑 거의 비교하셔도 될 정도로 공간이 아주 길게 빠져 있고요. 웬만한 옷까지 다 이쪽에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인 욕실, 세면대 양변기 설치되어 있고 왼편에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는 개인 욕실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린 집 경기도 광주시 퇴촌에 위치한 아주 넓은 평수의 신축 빌라 보여드렸습니다. 풀옵션으로 가전이 미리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정된 단지 모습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어, 자세한 문의, 실입주금 또는 다른 현장 궁금하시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카톡, 전화로 연락 주시면 바로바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탁해 홈즈 이주성 과장입니다.